너무 다 성공하면 어떡해요?
너무 다 성공하면 다 가져가시면 되죠.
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.
재미가 없어질까 봐.
실전입니다.
와!
연습은 실전처럼.
자, 하나, 둘, 셋.
김현정!
저 TV를 안 봐가지고.
벌써 끝났어요?
아, 상품 빼라고요?
젤리 젤리.
아.
어, 그래?
아니 젤리 맛있는데.
제일 맛있는데 이거.
그러면 이거 이거?
이거 뺍시다. 우리 밥 먹으러 갈 거니까.
아. 자리 안 바꾸십니까?
아.
파이팅.
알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돈 스파이크!
어, 나도 모르겠어.
자리 바꿔요.
잘 바꿔. 잘 바꿔봐요.
일로 와.
돈 스파이크가 저기서 왜 나와?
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돈 스파이크가 왜 여기서 나와?
일로 와, 일로 와.
젤리 뺍시다, 저리.
아, 제가 TV를 안 봐서 이런 거 약간 뭐 인물 이런 게 차라리 나은데.
어, 나도 잘 모르겠다, 근데.
인물 하고 있잖아.
떨린다.
자, 알겠습니다.
양희은!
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윤아!
그렇죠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김부.
어,
잘못했어.
하나, 둘,
또치. 또치. 또.
내 이름은 또치야. 또치?
도나
도너! 도너! 도너!
너무 뭐, 둘이 나오네요?
또치라고 해가지고
근데 또치도 약간 맞을 뻔.
뭐 하는데요? 뭐 빼지? 커피 뺄까?
헐.
뭐야, 점점 없어지고 있는데?
아, 또치 아닙니까? 동훈아.
이렇게 빨리 끝나도 돼요, 근데?
이렇게 긴장감이 없다고?
그렇죠. 그대로.
네.
자, 하나, 둘, 셋.
2,000원? 2,000원?
아 진짜. 아 진짜. 진짜.
아, 자리 바꿔주세요.
아, 제가 알겠습니다.
이찬호.
됩니다.
이제 버츠비 가겠습니다. <laughs>
자, 갑니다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
수컷.
최불암.
하나, 자,
하이리
어려운 거 많다. 어려운 거 많다.
자, 하나, 둘, 셋.
아, 잠시만요. 이거 진짜 맞출 수 있어요. 톰 크루즈!
인정해 주십시오.
아, 제발요. 내가 입이 잠깐 아파가지고.
하나, 둘, 셋.
설마.
나도 기억 안 나고
아, 이덕화.
누구지? 그 가발. 아.
아,
예?
이덕화.
아, 깜빡할 뻔했네.
치아. 수준 고려 좀 해주세요.
이덕화.
하나,
삼전법사.
오.
입니다. 하나, 둘.
메시.
오.
자, 하나,
성룡.
오.
자, 하나, 둘, 셋.
시진핑, 시진핑.
이거는
맞췄잖아, 맞췄잖아요.
이거 진짜 맞아.
셋에서 얘기했어요.
이거 아 셋에 딱 맞췄어 이거.
하나, 둘, 셋.
이걸 어떻게 맞춰?
이거 뭐야? 뭐예요?
질러 이걸 어떻게 맞춰?
뭐야?
원래 캐릭터 아닙니까?
비행기
비행기.
너무 어렵다.
아 진짜 좀 이번에 좀 진짜
순서 이대로.
네.
자, 갑니다. 자, 하나,
성유리.
자, 하나, 둘, 셋.
이선희.
손님?
이선희.
손님 아니 손님 아니 손님 아니.
귀라도 열고 있어.
이라는 마지막이에요?
그렇죠. 갑니다. 하나, 둘,
전도연. 전도연 아니고 전도연.
하나,
마릴린
마릴린
마릴린 먼로.
먼로. 매니저님 리액션.
관람 아 관전한
자, 하나,
하니.
하니 달려라 하니.
어떻게 알아?
리액션.
자, 하나,
고길동.
하나, 둘,
영심이.
영심이.
와 진짜.
자, 세 개.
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.
정성호.
좋았다 좋았다. 나 몰랐어.
두 개 남았어, 두 개.
진짜 몰랐어.
좋았다 좋았다.
자, 갑니다. 하나,
김주현.
주현.
주연 주연 아 김주현.
주연, 주연, 주연.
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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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
그냥 주연 씨.
근데 3만에 고쳤어요.
김치 있으세요?
네.
오케이, 오케이, 이제
마지막이에요?
마지막.
네, 마지막입니다.
다들 손잡고 할까요?
든든 뚜두둥.
자, 하나,
가가맨! 가가맨!
여기까지가
가가맨.
왜요?